안녕하세요, 사운드리더 여러분. 사운드리더 강사 제리입니다. 오늘은 애니메이션 너의 이름은 OST곡 Sparkle을 가져왔습니다. 이 곡 좋아하시는 분 굉장히 많으시던데요. 이 곡은 오른손이 반복되는 게 많아요. 첫 번째 파트에서 오른손이 반복되고요. 왼손에 계이름이 주 멜로디가 되어서 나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곡은 악보상으로 샵이 많이 붙어서 검은 건반을 많이 누르셔야 된다는 곡 기억해 주시고요. 제가 이 곡은 네 파트로 나누었습니다. 파트 안에 짧게 섹션 구간 나누어져 있는 거 기억해 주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함께 배워보시길 바랄게요. 악보와 함께 배워보시길 원하신다면 사운드리더 홈페이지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지금부터 제가 첫 번째 파트 먼저 치고 자세한 설명 들어갈게요. 네, 여기까지가 오늘 배울 첫 번째 파트 내용입니다. 자, 오른손 제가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쳤어요. 그래서 오른손 이 첫 번째 섹션 부분은 크게 어렵지 않을 건데요. 자, 첫 번째 섹션 오른손부터 한번 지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오른손이 반복되는 패턴이 많다 그랬죠. 한 계이름만 외워주시면 돼요. 한 묶음의 계이름만 시, 도샵, 파샵. 자, 요것만 외워주시면 이제 첫 번째 섹션은 문제없이 가실 수 있어요. 시, 도샵, 파샵을 계속 반복해서 갈 건데 몇 번을 하느냐가 중요한데요. 이 곡은 마디 안에, 한 마디 안에 이 시도 파샵이 네 묶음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요거를 한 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를 12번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건데요. 제가 한번 세면서 해볼게요. 둘, 셋. 요게 하나, 둘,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11번, 12번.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섹션이 끝이 나게 됩니다. 자, 오른손 지금 선생님 저는 이렇게 빨리 못 치는데요 하시는 분들, 제가 방금 빨리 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빨리 치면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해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차분히 천천히 연습해 주시고요. 그럼 첫 번째 섹션 왼손 부분. 자, 왼손이 제가 멜로디 라인이라 그랬어요. 멜로디 부분인데, 자, 멜로디다 보니 왼손이 오른손보다 조금 크게 나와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왼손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낮은 도에서 한 칸 올라간 레 샵이에요. 레 샵, 레 샵, 그 다음 미, 흰 건반, 검은 건반 파샵. 그 자리에서 파샵을 두 번 해주세요. 그쵸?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그 다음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레 샵, 미, 파샵. 그 다음에는 솔샵 쳐주세요. 솔샵, 그 다음에 솔, 파. 다시 한 번 더 솔샵 해주시고 앞과 다르게 솔샵, 파샵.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 부분 연습해주세요. 여기가 조금 도약이 있기 때문에 틀리기 쉬워요. 자, 그 다음에 또 레 샵 처음처럼 왼손도 반복되네요. 계속 파샵까지 갔다가 그 다음 쿵, 시, 파샵, 시. 다시 마지막에 하나, 둘, 쿵, 시로 내려가서 파샵, 시. 자, 왼손 다시 한 번 더. 자, 레 샵 준비해 주세요. 갑니다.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파샵. 그 자리에서 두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시 처음처럼 검은 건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솔샵, 솔, 파샵, 레샵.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쿵, 시, 파샵, 시. 자, 여기까지가 섹션 왼손이었습니다. 그쵸? 왼손 연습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좋아요. 왼손 한 번 더. 자, 검은 건반 레샵입니다. 두 박씩. 하나, 둘, 셋, 넷, 반음. 하나, 둘, 셋, 넷. 검은 건반. 하나, 둘, 셋, 넷. 어디 가지 말고 그 자리에서 두 번. 다시 처음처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5번. 하나, 둘, 솔, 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마지막이에요. 하나, 둘, 원. 시로 내려가서 파샵. 자, 아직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돌아가게 하셔서 다시 왼손 연습을 더 정확히 해주시고요. 저는 그럼 지금부터 섹션 1 양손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되셨나요? 오른손 시 흰 건반, 왼손 레 샵 검은 건반. 자, 준비할 거고요. 천천히 할게요. 둘, 셋, 넷. 하나, 둘. 왼손 준비 같이. 그 다음에 같이 왼손 미. 오른손은 같아요. 그 자리에서 계속 반복만 해주시면 돼요. 천천히 파샵. 하나, 둘, 셋, 넷. 왼손 그 자리에서 한 번 더. 그 다음 처음처럼 가지요. 레샵. 하나, 둘, 셋, 넷. 미, 파샵. 둘, 셋, 넷. 5번 검은 건반 솔샵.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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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왼손이 멜로디 조금 왼손을 좀 더 크게 깊이 쳐주세요. 파샵. 마지막 부분이죠.
그 다음에 왼손 잡고 한 번 더 쳐주시고 그 다음 왼손 C로 가서 같이 셋, 넷. 자, 마지막 부분 다시 하나, 둘, 셋, 넷. 쿵 할 때 왼손은 잡고 있고 쿵 할 때 오른손은 한 번 더 쳐주시고 그 다음 같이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첫 번째 섹션이었습니다. 자, 천천히 하시면서 잘 된다 싶으실 때는 템포를 up 시켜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섹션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오른손이 멜로디가 됐네요. 훨씬 더 시원하고 멜로디가 경쾌해졌어요. 그쵸? 자, 이 리듬을 잘 소화시키기 위해서는 따로 연습을 많이 많이 해주세요. 오른손부터 해보겠습니다. 오른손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제가 조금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왼손이 쿵 하고 나올 거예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오른손은 왼손을 듣고 바로 렐렐렐레 도, 도, 시, 시 이렇게 나오게 됐답니다. 자, 처음에 멜로디가 렐렐렐레 도, 도, 시, 시 이렇게 나오면 되는데 우리가 화음을 친 이유는 좀 더 소리가 풍성하고 더 뭔가 이 곡에 조금 더 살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화음을 넣었습니다. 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음만 치셔도 돼요. 아시겠죠? 큰 문제가 없어요. 자, 파샵과 레샵 화음이에요. 그쵸? 둘 다 검은 건반이네요. 렐렐렐 레 총 4번을 치게 돼요. 렐렐렐레 도샵 도 시 솔샵 시. 다시 왼손 쿵 했다 치고 렐렐렐 레 도 도 시 시 솔샵 검은 것만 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쿵 렐렐렐 레 도 도 시 시. 둘, 셋, 넷. 하나. 렐렐렐 레 도, 도, 시. 한 번 더 했죠? 그 다음에 시와 레샵 이거 짚어주시고 그 다음 파샵, 도샵, 시. 다시 레, 파, 도, 시. 레, 파, 도, 시. 그 다음에 또 왼손 쿵 나오고 오른손 똑같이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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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시, 솔 샵, 시. 똑같죠? 앞이랑 넷, 쿵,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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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시, 시. 요렇게 두 번째 섹션 오른손이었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항상 바로 나오지 말고 왼손 생각하고 쿵. 네 번. 그 다음에 도샵 두 번. 시, 솔샵, 시. 둘, 셋, 넷. 왼손 쿵. 이번에는 단음으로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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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시, 화음. 그 다음에 파샵, 도샵, 시. 그 다음 왼손 쿵 했다 치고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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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시, 시. 둘, 셋, 넷, 쿵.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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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시. 하나, 둘, 셋, 넷. 아시겠나요? 자, 박자와 함께 한 번 더 치고 두 번째 섹션 왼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왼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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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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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이렇게 세주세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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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이렇게요. 자, 왼손 가볼게요. 왼손. 자, 아까 제가 쳤던 검은 건반 레샵과 시예요. 하나, 둘. 그 다음 1번으로 레샵. 하나, 둘. 따라오시나요? 그 다음에 미, 시. 흰 건반이에요, 이번에는. 그 다음 미. 그 다음에 둘 다 검은 건반. 파와 도를 검은 건반. 그 다음에 파샵. 그 다음에 솔레 검은 건반. 그 다음에 솔샵, 파샵. 아까 여기 첫 번째 섹션에서 도약 연습했죠? 그 다음 손 떼고 레샵과 시.
똑같이 미와 시 흰 건반 미, 파도 검은 건반 파샵, 그 다음에 쿵 시 나오고 파샵과 시, 그 다음에 그냥 시. 자, 왼손 다시 한 번 더. 왼손 나오고 오른손 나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왼손 레샵과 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검은 건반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흰 건반 셋 넷, 검은 건반 하나 둘 파샵, 그 다음에 쿵 하고 시 빨리 찾아가서 셋 넷. 자, 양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는 오른손이 멜로디라서 오른손을 좀 크게 쳐주세요. 자, 왼손부터 준비해 놓으시고 왼손 요거 준비, 오른손은 여기 준비. 그쵸? 자, 시작할게요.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왼손, 오른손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할 때 나와요. 여기 다시 1, 2, 3, 1, 2, 3 같이 1, 2, 3, 1, 2, 3 왼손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왼손 1, 2, 3, 1, 2, 3 왼손 나오고 오른손 준비 렐, 렐, 레 1, 2, 3, 1, 2, 3, 1, 2, 3 왼손 나오고 1, 2, 3, 1, 2, 3. 자, 초보자분들은 1, 2, 3, 1, 2, 3 이렇게 박자를 세주시면 더 쉬우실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치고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시작 부분 왼손이 멜로디예요. 레샵 준비, 오른손 시 준비. 그쵸? 포지션을 건반 위에 딱 준비해 놓으시고 왼손도 레샵만 준비할 뿐 아니라 그 다음에 옥타브 레샵도 준비해 놓으세요. 아시겠죠? 셋, 넷, 하나, 둘, 셋, 넷. 왼손 좀 크게.
왼손 점점 올라온다. 그쵸? 왼손 그 자리에서 두 번. 다시 처음처럼 하나, 둘, 하나, 둘. 왼손 올라오기 시작했죠? 파샵. 5번 솔샵. 하나, 둘. 여기 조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왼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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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두 번째 파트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